안녕하세요. 무진의 이지선 변호사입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제가 수사 단계에서의 형사 절차를 설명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어서 형사사건의 재판 절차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약식 기소의 경우에는 앞선 영상에서 이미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정식 기소, 즉 구공판된 사건을 전제로 설명을 해볼게요. 검사가 사건을 정식 기소하면 법원은 검사가 제출한 공소장의 부본을 피고인에게 송부하고 공판기일을 정합니다. 이제 피의자는 피고인의 신분으로 전환이 되죠. 그럼 재판이 열릴 텐데 첫 재판에서 판사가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뭘까요? 바로 공소사실을 인정하느냐, 즉 죄를 인정하느냐 아니면 무죄를 다툴 것이냐입니다. 그 여부에 따라서 앞으로의 재판 진행 절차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첫 공판기일 전에 피고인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결정은 공소사실을 인정할 것인지 아니면 부인하고 무죄를 다툴 것인지 여부예요. 그러면 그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 우선 피고인 스스로 자기 마음속에서 무죄라고 생각하느냐 여부는 사실 법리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 개인의 고유한 판단일 거고, 저희 변호인 입장에서 중요하게 고려하는 부분은 바로 검찰의 증거 기록입니다. 공소가 제기되기 전까지는 수사의 기밀성 때문에 피의자가 수사 기록을 마음껏 들여다볼 수 없어요. 하지만 공소가 제기되고 나서 재판 단계로 넘어가면 피고인은 이제 검사가 제출한 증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호인 입장에서는 그 증거들을 열람등사해보고 나서 아, 이 사건은 증거가 너무 명백하고 반박하기가 어렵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의뢰인에게 이 사건은 무죄 주장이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하고 미리 의견을 말씀드리죠. 또 반대로 기록을 봤더니 증거가 부족하거나 다툴 만한 여지가 있다 싶으면 검사의 공소 사실을 어떻게 반박하고 어떤 증거를 신청해야 할지 그 증거 기록을 토대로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것을 공판기일 전에 변호인 의견서로 제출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첫 공판기일 전에 증거 기록을 열람 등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고, 이제 형사 공판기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공판기일이 정해지면 내 재판 시간보다 삼십 분 정도 빨리 가시는 게 좋아요. 미리 가서 앞에서 진행되는 사건들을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을 하는구나 하고 배울 점들이 있거든요. 예전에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분은 아예 공판기일 일주일 전에 해당 재판부 법정에 가서 다른 재판들을 방청하면서 재판장의 진행 스타일도 파악하고 다른 피고인들이 어떻게 변호하는지 직접 보고 공부하셨던 분도 있어요. 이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죠.
법정에 가면 입구에 전광판이 있어요. 그 화면에서 내 사건 번호와 이름이 있는지 봐서 제대로 찾아왔는지 확인하시고 법정에 들어가서 방청석에 앉아서 앞에서 진행되는 사건들을 보고 계시면 돼요. 그러다가 재판장이 내 사건 번호와 이름을 부르면 그때 일어나서 피고인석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재판장이 피고인에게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고 이름 등 인적사항과 주소를 묻는 인정신문을 합니다. 이렇게 피고인이 제대로 출석했는지 확인이 되면 검사가 먼저 모두 진술이라는 걸 해요. 피고인을 왜 기소한 것인지 공소장 내용을 요약해서 말하는 겁니다. 그게 끝나면 이번에는 피고인의 모두 진술 차례가 돼서 검사의 공소 사실을 인정하는지 아니면 부인하는지에 대한 진술을 하죠. 그렇게 양측의 모두 진술이 끝나고 나면 이제 증거인부라는 절차를 합니다. 첫 공판기일에는 판사는 아직 공소장만 읽어봤지 증거는 못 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검사가 제출한 증거 목록에 있는 증거들을 판사가 그대로 증거로 쓰는데 동의하는지에 대한 의견을 피고인 측에서 밝히는 겁니다. 이게 동의, 인정 이런 용어들만 들으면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증거 동의에 관한 용어들에는 형사소송법상의 복잡한 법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법을 모르는 사람이 이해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형사법정에 가보면 이 증거 인부가 진행되는 모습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우선 변호인 없이 혼자 재판받는 분들은 일단 법정에서 갑자기 증거 목록을 받아봐도 거기 뭐가 있는지 천천히 읽어볼 시간도 없을 뿐더러 이거를 뭘 어떻게 인정하고 부인하라는 건지 자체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당황하고 있다가 판사가 빨리 대답하라고 하니까 어, 뭐 인정합니다 이렇게 넘어가 버리시는 분들이 많고요. 변호인이 있는 경우에는 변호인이 미리 준비를 해갑니다. 그래서 변호인, 판사, 검사 셋이서 증거 목록 페이지를 막 넘겨가면서 뭐 삼 번, 칠 번 부동의, 뭐는 입증 취지 부인 이런 식의 말들을 서로 주고받는데 사실 옆에서 들으면 외계어처럼 들리기도 하죠. 그 다음에 첫 공판기일에서 또 중요한 거는 피고인 측의 입증 계획을 밝히는 거예요. 검사가 나한테 유죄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주장을 반박하려면 우리도 이것저것 증거 내고 입증을 해야겠죠. 그래서 변호인이 재판장한테 저희는 누구누구 몇 명을 증인으로 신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이러한 기관에 피고인에게 유리한 자료가 있으니까 법원에서 거기에다가 문서를 제출하라고 명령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밝힙니다. 그러면 신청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재판장이 허락을 해야 됩니다. 증인은 세 명까지는 필요 없고 누구누구만 채택할 거고 문서 제출 명령은 신청서를 제출하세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공판기일을 지정하고 그날 재판은 마무리가 되는 거죠. 즉, 첫 공판기일에서는 검사의 공소 사실을 인정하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앞으로 진행될 재판의 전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계획에 따라 그 다음 공판기일부터는 증인신문을 한다거나 자료를 검증하는 등의 증거조사가 이루어지는 거죠. 이 증거조사를 다 마치고 나면 변론을 종결하는데 보통은 재판장님이 다음 기일에 변론을 종결할 예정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따라서 피고인으로서는 유리한 증거는 되도록 빨리 준비를 하시고 언제 변론이 종결되더라도 대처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원래 증거조사를 마친 후에는 피고인 신문을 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검사와 피고인이 동의하면 생략이 가능하고 실무에서는 생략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증거조사를 다 마치고 변론을 종결하는 날에 검사가 구형을 합니다. 피고인을 징역 삼 년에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하죠. 그러면 이제 피고인 측에서도 최종 의견을 진술하게 되는데 보통 변호인이 있는 경우에는 변호인이 먼저 최후 변론을 하고 그 다음에 피고인이 직접 최후 진술을 합니다. 이 피고인의 최후 진술이 과연 중요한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변호사들마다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판사의 양형은 어차피 그동안 했던 재판의 내용에 따라 결정이 되는 거지 피고인이 최후 진술 몇 마디 했다고 뭐 그게 무슨 영향이 있겠냐. 적당히 하면 되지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실제 현실에서도 최후 진술을 멋지게 했다고 해서 판사님의 마음이 바뀔 가능성은 별로 높지 않습니다. 다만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꽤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의뢰인이 초안을 작성해 오시도록 하고 저희가 본 다음에 이 부분은 빼시라 줄이시라 말씀도 드리고 말투나 복장 같은 것도 신경을 씁니다. 그 이유는 우선 실제로 재판에서 법적으로 중요한 진술은 거의 변호인이 다 하기 때문에 피고인이 스스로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가 바로 최후 진술이기 때문입니다. 즉, 최후 진술은 단순히 변론 요지서의 내용을 요약하는 것 이상의 자리가 돼요. 판사와 눈을 마주치고 내 진심을 전할 수 있는 기회죠. 그리고 재판도 사람이 하는 일이죠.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혹시라도 판사가 고민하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럴 때 무표정한 얼굴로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선처해 주십시오. 이러고 자리에 그냥 앉아버리는 사람보다는 미리 써온 꼬깃꼬깃한 메모를 꺼내서 읽으면서 어떻게든 판사님한테 내 진심을 보이려는 사람이 조금이라도 더 기억에 남지 않을까요? 아, 그렇다고 해서 최후 진술을 막 중언부언하면서 길게 하면 판사가 아마 엄청 싫어할 겁니다. 거기서 울고 불고 신세한탄하고 그러는 건 정말 역효과 나니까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적절한 분량 내에서 효과적으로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후 진술까지 마치면 재판장이 변론을 종결하고 선고기일을 지정합니다. 변론을 종결한 당일에 즉일 선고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보통은 이 주에서 사 주 이내에 별도의 선고기일을 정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자, 그럼 선고기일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유죄 판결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피하고 싶은 결과는 바로 실형이죠. 여기서 알고 있어야 될 게 바로 법정 구속이에요. 생각보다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일 심에서 형이 선고되어도 바로 확정되는 게 아니고 항소할 수 있기 때문에 확정되기 전까지는 내 신변에 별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형의 확정과 상관없이 도주의 우려가 있는 피의자나 피고인은 언제든지 구속시킬 수 있는 것이 우리 법상 원칙이에요. 그래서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되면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판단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구치소로 데려가서 구금시키는 것을 법정 구속이라고 합니다. 법정 구속 여부는 판사의 재량이긴 하지만 실형을 선고하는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법정 구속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변호인이 있는 경우에는 미리 변호사가 말을 해줘요. 혹시 실형이 나오면 법정 구속될 테니까 급한 일이 있으면 처리하시고 가족들한테도 미리 얘기를 해놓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혼자 재판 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전혀 준비 없이 왔다가 법정 구속돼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고받고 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데려가니까요. 이 부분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집행유예가 있습니다. 집행유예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한 의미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나오면 이 년 동안 형의 집행을 미뤄두고 그 이 년 동안에 죄 안 짓고 성실하게 잘 살면 징역 일 년이라는 형의 집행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집행유예는 겉으로 보기에는 당장 아무 일 없이 풀려나오기 때문에 벌금 몇백만 원씩 내는 것보다는 이게 좋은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실형보다는 낫지만 벌금형보다 무거운 벌이 집행유예예요. 집행유예가 실효되면 그 형을 다 살아야 될 뿐더러 일단 전과에 집행유예가 한번 생겨버리면 일종의 주홍글씨를 새기는 셈이죠. 그 이후로 만약에 형사재판을 또 받게 될 때 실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번에는 벌금형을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검사가 보기에 벌금형 정도면 되겠다 싶은 사건은 애초에 정식 기소가 아니라 약식 기소, 즉 약식 명령을 청구한다고 했잖아요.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보면 정식 기소돼서 법정에서 재판을 받은 사건은 검사가 대부분 실형을 구형한다는 뜻입니다. 즉, 구공판된 사건에서는 벌금형이 나오면 꽤 잘 방어한 거고 나름 좋은 결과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선고유예를 볼까요? 선고유예는 검사로 치면 기소유예랑 비슷하지만 기소유예보다 훨씬 더 받기가 어렵습니다. 가벼운 죄를 지었는데 나쁜 사람은 아니어서 판사가 너무너무 봐주고 싶은데 도저히 무죄 판결할 근거가 없을 때 그때 예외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선고유예가 나왔다면 조상님들이 선대에서 덕을 많이 쌓으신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무죄 판결을 보겠습니다. 많은 피고인들이 무죄를 주장하지만 무죄 판결 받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헌법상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긴 하지만 변호사들이 하는 우스갯소리가 뭐냐면 현실에서는 유죄 추정의 원칙이다, 이런 말들을 해요. 그 정도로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에는 피고인이 정말 검사보다 훨씬 더 열심히 입증을 하고 다퉈야 무죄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면소 판결, 공소기각 판결은 흔하지 않은 경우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편의 영상에 걸쳐서 수사 단계부터 제일 심 재판까지 형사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변호사한테 맡기면 알아서 다 해줄 텐데 의뢰인이 머리 아프게 이런 것들을 다 시시콜콜 알아야 되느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사무실은 의뢰인이 좀 힘드실 수는 있더라도 최대한 설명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면 변호사, 판사, 검사한테는 너무나 당연해서 아무도 설명하지 않고 넘어가는 상식들이 우리 의뢰인들에게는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제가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 의뢰인이 많이 배우고 공부할수록 변호사한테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모쪼록 오늘 영상이 당면하신 사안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